자, FTX 혈우방 2023년도에 메일로 나온 내용입니다. 2024년 9월 29일 FTX 채무자 고객의 청구에 대한 청구 증거 제출일 마감일이다. 전체 한번 볼게요. 모든 청구 증명서는 해당 customer bar date 당일 또는 그 이전에 실제로 수령할 수 있도록 제출해야 된다. 파산 절차에 제출된 다음 중요 통지에 대한 링크를 아래서 찾아가라. 이 메일에는 고객 청구 증명 제출에 대한 중요 지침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전체 내용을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고객 청구 포털을 이용해서 청구 증명 양식을 전자적으로 제출하는 것이 좋다. 이 통지서를 받았다고 해서 기아에게 청구권이 있거나 FTX 채무자가 기아에게 청구권이 있다고 믿는다는 의미는 아니다. 파일의 이 모든 FTX 고객은 이 통지서를 받게 될 것이다. 이걸 클릭해서 잔액 및 거래 내역을 확인하고 KYC 정보를 제출하고 온라인 청구를 통해서 전자적으로 청구 증명을 제출할 수 있는 고객 청구 포털에 액세스하세요. 이거를 한다고 해서 지금 자료가 나가는 것보다 액세스 하라는 얘기입니다. 고객 청구 포털에 로그인할 수 없는 경우 포털에 지원해서 계정 로그인을 복구하십시오. 여기 이제 안 되는 형들은 여기 들어가서 로그인부터 복구해라는 얘기고요. 6월 27일에 채무자들은 이런 진술을 수정했다 얘기입니다. 고객 클레임 파산법, 연방법, 주법, 규칙 또는 규정 이러한 것들에 대한 청구를 의미한다. 고객 클레임에는 FTX Japan의 두 플랫폼인 FTX Japan Liquid, 고객이 FTX 계정에 보유하고 있는 현금, 암호화폐, 디지털 자산 또는 기타 자산에 대한 고객의 클레임은 포함이 되지 않는다. 자, 아무튼 형들 고객 클레임을 일단 해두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자, 고객 클레임의 소유자라 생각하면 여기 들어와서요. 채무자의 일정에 명시된 금액 또는 수량에 동의하고 청구서 증명서를 제출하지 않고 요청된 KYC 정보를 제출하지 않는 청원일, 현재 순잔액이 있는 보유자, 청구 증명을 제출했지만 요청된 KYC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customer bar까지 허용되지 않는 것으로 간주되지만 확인되지 않은 것으로 간주한다.
확인되지 않은 것들은 고객 청구와 관련해서 채무자는 위원회에 협의한 후 단독 재량으로 KYC 정보 없이 그러한 청구를 허용한다. 해당 고객 청구 증명 허용에 반대할 수는 있을 거다. 문서가 불충분하다면 KYC 정보를 제출하도록 요청한다. KYC 정보를 제출 잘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결론입니다. 뭐 손으로도 되고 우편 청구로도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 나오네요. 거기까지 이제 갈 수는 없을 거고요, 우리가. 그죠? 자, 저는 메일로 일단은 질문 형식을 보내놨습니다. 답변이 오면 형들께 방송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